아, 여기 도착했나 보다. 이야. 여기가 입구네요. 서쪽은 백오십, 동쪽이랑 서쪽을 둘 다 하면 백구십인데 저는 서쪽만 했어요. 서쪽. 동쪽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마을이라고 하는데 어, 그냥 서쪽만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어, 우전이라고 하는 수향마을에 왔습니다. 이 수향마을 중에 꽤 유명한 곳인데요. 어, 영상을 보니까 여러분, 여러 사람들이 소개를 했더라고요. 저도 오고 싶었는데 이참에 오게 됐습니다. 어, 날씨가 생각보다 좋은데요? 엥? 이거 뭐야? 천 같은 거를 말리고 있네. 아, 여기는 차를 마시는 곳이네요. 어, 편의점도 있고. 배가 고픈데요. 뭘 먹어야 될 텐데 지금. 편의점 음식을 먹긴 좀 그렇고 찾아봐야겠네요. 어, 여기도 제법 운치 있는데 여기서 그냥 면 요리 하나 먹어야겠네요. 어디 보자. 양로미엔. 어, 양로미엔 있고. 어, 겁나 비싸요. 삼십구 위안. 음. 이게 양고기면이래요. 양고기면 먹어보겠습니다. 음, 잘 먹었습니다. 양로미엔이라는 게 맛은 그냥 그 유로미엔 우육탕 면하고 같고요. 간장 양념이 된 그 면인데 양고기가 들어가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 맛있었어요. 어, 사진 찍는 사람들도 많고. 사실은 이 강남 지역에 어, 수향마을이 되게 많아요. 저도 소개를 여러 곳 했는데 어, 좀 다른 점이 있다고 그러면 음, 건물들이 정말 옛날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어, 좀 나중에 만들어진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것들은 보면 정말 옛날에 있던 걸 그대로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옛날 구전이다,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이야, 제법 운치 있네요. 다 비슷해요. 수향마을들 보면. 네. 근데 확실히 건물들이 옛날 건물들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새로 지은 게 아니고 정말 다 옛날 건물들이에요. 잘 보존돼 있는 거죠. 아까 여기가 입구였는데, 어, 제가 지금 여기 왔나 봐요. 아직도 이만큼 더 가야 되고 볼 게 많네요. 여기 뭐 탑도 있고요. 아이고, 물이 나오나? 오호, 어, 저렇게 하면 염색이 되는 거구나.
他用一张扇子。
아, 이렇게 여기서 파나 봐요. 이걸 사기로 했습니다. 파란색이 아무래도 이쁘죠. 음, 기념품이 되겠네요. 우전. 어, 여기 예쁘네요. 이렇게 여기서 한쪽에서는 만들고 한쪽에서는 파나 봐요. 좋습니다, 아주. 응? 아, 지금 이름 새기고 있네. 아, 레이저로 하는 거구나. 오, 레이저로 새기네요. 훌륭한데? 这多少钱？
二十一双，
아, 一双二十。
对，特制免费。
오케이. 签字免费. 오케이. 음, 젓가락도 이름을 한번 새겨서 사보기로 했어요. 어, 바로 그 자리에서 이름을 새겨주는군요. 아주 좋습니다. 기념품을 두 개나 샀네요. <laughs> 아, 멋있다. 이 우전이 그 유튜브 영상에 소개하는 영상을 보니까 안개가 있을 때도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고요한 아침 뭐 이런 느낌. 그런데 지금도 괜찮네요. 저녁에도 이제 등이 켜질 거니까 보통 수향마을이 등이 켜지면 멋있잖아요. 네, 근데 저녁까지는 못 있을 것 같고, 여기가 좀 복잡해 가지고 이거를 하나하나 다 보긴 힘들 것 같아요. 그냥 인연이 닿는 대로, 발길 닿는 대로 그냥 보고 그렇게 해야지 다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사람들이 물에 발을 담그고 이렇게 좀 더위를 식힐 수 있게 해놨나 봐요. 아이디어가 좋네요. 아, 여기는 돌아가는 배편을 파는 곳인 것 같아요. 돌아가는 배, 배표를 파는 곳인 것 같습니다.
어, 멋있다. 정말 잘 꾸며놨네요. 보니까 나름 멋있게 꾸며놨어요. 오, 이거 물고기들이 왜 이렇게 커? 어, 엄청 크네요. 오, 아, 밑에 금, 금붕어들은 더 큰데, 아, 저걸 금붕어라고 해야 되나? 잉어라고 해야 되나? 아유, 세상에. 거위도 있고. 어, 우전이 그 동쪽, 서쪽이 이렇게 나뉘어 있는데, 어, 동쪽에는 그냥 일반인들이 사는 정말 옛날 그걸 그대로 간직한 곳이라고 하고, 서쪽이 이제 관광지로 많이 개발이 된 곳인데, 어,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이 동쪽에서 많이 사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동쪽에 계시, 동쪽에서 사시다가 이제 출근을 여기 서쪽으로 하시는 거죠. <laughs> 관광 쪽에 종사하시면서. 어, 그래서 저기 보면 다, 어, 지금 저기 이렇게 나룻배, 나룻배 그 선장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이분들 다 동쪽에 사시는 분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무료로 주는 차를 마시려고 사람들이 줄을 서 있네요. 어, 저기 탑이 보이는구나. 저 탑은 가봐야지. 탑에 한번 가봐야겠네요. 와, 관공이네, 관공. 관우, 관공상이 있네요, 동상. 아, 관우를 모시는 사당이에요? 장비 있고, 유비일까요? 가운데에 관우가 있네요, 여기는. 춘추라는 하는 책을 즐겨 읽었다고 하는 관우. 아, 좋아하는, 자랑스러워하는 수염을 한쪽으로 받치고 춘추를 읽고 있네요. 하얀색 연꽃탑이래. 어? 사람이 있네요. 이 층에 사람이 보입니다. 아, 올라갈 수 있나 봐요. 어, 이 잉어는 뭐지? 잉어 위에 동자들이 노네요. 청동으로 만들었네요. 이야, 잘 만들었는데요? <laughs> 멋있네요. 여기가 아직도 운하로 사용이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운하를 따라서 화물선들이 가고 있습니다. 반대쪽도 멋있네요. 와, 화물선 되게 많아요. 음, 탑도 구경 잘했고, 여기는 또 극장이 있나 봐요. 지금은 상영 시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와 있습니다. 여기 입구에서 이렇게 끝까지 왔어요. 탑을 구경했고, 카페베네가 있네요. 배 타는 딱 종점에 <laughs> 대나무 쟁반 같은 거를 아주 크게 만들어 가지고 우전이라고 써있네요. 저 배가 가격이 육십 위안이에요. 충격적인 가격입니다. 아, 일 킬로미터 정도, 이십 분 정도 타는데 육십 위안. 여러 사람이 같이 타는 배인데 육십 위안이래요. 입구까지 돌아가는데 육십 위안이다. 야, 엄청 비싼데. 잘 가꿔져 있습니다. 확실히. 멋있네요. 음, 아, 여기 또 사진 찍는 사람이 있네요. 야, 멋있네요, 여기도. 어, 여긴 탁 튀어가지고 아주 멋있어요. 야, 음, 돌아오는 길이 멋있네요. 돌아오는 길이 멋있습니다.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게 의자도 잘 돼 있고요. 돌아오는 길이 운치가 있네요. 음, 여기도 멋있네요. 아, 훌륭한데? 날이 흐려서 영상이 잘 안 나올 줄 알았는데 하늘이 좀 파랗게 열리니까 좀 화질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배들이 그냥 무리를 지어서 열을 지어서 가고 있습니다. 음료수 하나 먹어야겠어요. 你好。
看一下喝什么？
酸梅汤？
嗯，好。
아, 酸梅汤。十五吗？
对，十五。
아, 이 수완메이탕이 매실차예요. 매실차. 맛있어요. 어, 열기가, 열기가 식히는 느낌이 듭니다. 이걸 마시면.
여기가 입장료가 비싸서 그런 건지 관리가 아주 잘 됩니다. 보세요. 첫 번째로, 어, 화장실이 아주 많아요. 화장실이 아주 많은 거. 두 번째는 쓰레기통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아주 편해요. 쓰레기통이 참 많아요. 그래서 물건 버리기도 편하고 화장실 가기도 편해요. 보통 중국의 관광지들과 좀 다른 면이 있네요. 관리가 좀 잘 되는 곳인 것 같아요, 확실히. 보니까 장을 담그고 있어요. 무슨 장인지 모르겠는데 처음 보는 장면인데 대중교통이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썩 그렇게 편해 보이진 않아요. 더구나 한국 사람들이 <laughs> 이용하기에 좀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뭐 중국말이 잘 되시는 분들은 문제가 없지만 지하철역이 있으면 편할 텐데, 어, 버스를 어디서 타야 되는지도 모르고 예약하기도 어렵고, 어, 한국인 여행사, 한국인들을 위한 여행사 패키지로 하루 일일 여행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다른 수향마을보다 확실히 보존 상태도 좋고요. 위생도 괜찮고, 어, 장점이 많은 곳입니다. 예, 한번 와볼 만한 곳이네요. 구경 잘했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